네?
돈까스 양념 잴 거라고.
돈까스 양념?
사과 하나 갈아내요. 맛있어. 사과 하나 갈아내. 건더기는 넣지 말고 국물만 넣으면 돼요.
네. 네.
여기다가 양파 좀, 양파도 갈아놓. 양파즙.
양파는 반 개 들어가요?
지금 하나, 반 개씩 하나 갈았잖아요. 두 개.
반 개. 예.
반 개씩. 국물만 내는 거.
여기다가 후추 좀 넣고, 후추, 고기니까.
후추 몇 번이요? 한 숟가락?
아니, 차 스푼이로 한 스푼. 밑간을 조금 해야 하니까.
네.
곤소금.
소금도 한 스푼?
곤소금 차 스푼이로 한 스푼. 떠서 볶아가지고 이렇게 이게 돈까스 거리 여기다가 이 국물에다가 재야 돼. 정육점에 가면 돈까스 거리 이게 돼지 등심이야. 이게 쓸어서 다 눌러주거든.
이게 얼마큼이에요?
이게 1kg 200, 두 근. 아, 세 근.
다시 1kg 200이라네.
내가 좀 말을 잘못했다. 세 근이면 600, 1kg 800이다. 응.
세 근.
예, 세 근. 1kg 800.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해놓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얼마큼 있어요, 밑간은?
조금 재야 하니까 한 30분은 재야지. 여기까지 끝.
그냥 찍고 있다고.
컷 하면 저쪽에 조용하게.
짱, 언니, 짱, 언니, 짱, 언니.
나 이제 조용. 근데 찍는 거.
거품기를 계란한데 계란 풀고, 계란 6알이 모자라면 이제 더 추가로 깨야 하고. 모자랄 거야, 사실. 이게 세 근이라.
아빠가 도와줘야 하는데. 빵가루, 밀가루. 해먹고 쏟아내. 해서 여기다 넣으시오. 아까 재워둔 고기, 이거, 아까 재워둔 고기를 이제, 이 가루, 밀가루, 이게 부침가루야.
네.
나 손 닦고 올게요.
예.
부침가루 없으면 그냥 밀가루 해도 돼요?
밀가루 해도 되고. 그냥 계란 익혀서 빵가루에 입히고. 아빠가 이제 올려야지.
빵가루만 찍어요.
응?
이 그릇이 너무 적다.
즐거?
응?
어찌했네?
적은 그릇에다가 해놔가지고 이게 좀 넓어야 되는데
그럼 차라리 여기다가 쏟아서 여기다 담아.
불편하잖아. 빵가루 더 넣어야겠지? 어허, 저거 다 흘렀네.
손도 다 쏟아야.
응.
아빠가 같이 해주지.
네.
애들 초등학교 다니는 애들은 애들도 있고. 그 소스는 케첩이야. 맞아, 케첩. 괜찮냐?
네. 괜찮지?
그래서 여기다 떼어서 빵가루 떼서 여기다 놓으면 가운데 뽀글뽀글 올라오잖니?
네.
그럼 온도가 올라온 거야. 그럼 이때 넣으면 돼.
음.
괜찮아. 응.
네. 이렇게 하면 몇 분 튀겨요?
몇 분이고 저기 놀러 올 때까지 튀겨야지, 익을 때까지. 그 시간은 어떻게 된다니?
응, 저는?
응.
아니면 익는 방법. 익었다 싶은 방법.
이거 갈색으로 변해, 이제, 이게.
음.
이렇게 색깔이 좀 변했잖아, 갈색으로.
네.
응. 그럼 뒤집어서, 자, 일단 아시벌 튀겼지?
네.
아시벌 튀기면 두 번 튀게 하니까 아시벌 튀긴 놈은 꺼내놔. 여기다가.
1분 정도. 일단 튀겨서
1분 정도 튀기면 될 거야.
응.
동순아, 하나 더 넣어, 다른 놈. 네 개만 하자니?
네.
응. 1분 정도, 저, 큰 가스레인지는 금방 내더 이거. 그게 세니까. 한 30, 40초 정도 되면은 이걸, 저기, 한편 반은 익을 거야.
근데 1분 정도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게 두께마다 틀린 거죠?
그렇지. 이건 이제 두껍지가 않잖아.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달라고 하면 돼. 배우점에서.
너무 두꺼우면 고기가 다 빼가지고.
응.
뭐 기름 이렇게 흐른 거 망도 하나 있어야겠다. 기름망. 이게 이제 온도를 조금 올려야 돼.
이게 뭐예요?
여기다 올려놓으면 기름이 이렇게 떨어지잖아. 기름 여기다 걸치는 거 기름망. 그거 하나 사야겠어. 이제 온도를 조금 올려서 좀, 예, 1차 튀김.
이게 1차 튀김?
이 온도가 좀 올라갔잖아. 올라가면 먼저 튀겨놓은 거 넣고 2차 튀김. 이게 다 튀김이면은 이게 돈가스가 떠. 익으면 기름에서 떠.
이게 두 번째?
두 번째 튀김 거. 아까보다 더 노릇노릇 맛있게 생겼지.
네, 배고파.
배고파?
네.
2분 30초 정도 두 번째 2분 30초 정도 튀김을 다 튀겨봐.
장사하는 사람들은 막 이게 더 가지런하게 튀기잖아. 이 정도 되면 이제 꺼내면 돼. 여기서 기름을 이렇게 올려놔다 기름을 빠뜨려야 하거든. 그래서 그 망을 사야겠어. 이놈도 또 넣으면 되지, 여기다. 하나 꺼냈으니까.
야, 이거.
이렇게 해서, 이제 먹을 때는 이제, 여기다 뿌리면 되냐?
그렇지.
응?
네. 우와.
됐지?
네. 음.
케첩이 적으면 더 가져가.